최진호 교수입니다. 최진호 교수 세상 사는 얘기를 풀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최진호 교수와 함께하는 시쓰기 강의 여섯 번째입니다. 예, 사실 그 오늘 음, 준비가 안 돼가지고 또 생방송입니다. <laughs> 이게 항상 나태해지네 보니까요. 그리고 또 저 이메일 보내줬는데 그 제가 아, 이 자료를 보내드리게 됐는데 또 못 보내드렸습니다. 그것도 두 가지 다 아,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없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보면 이번에는 여섯 번째인데 책을 읽는 사람은 시 쓰기가 쉬워진다. 근데 책을 읽으면 좋다. 책을 읽으면 시 쓰기 쉬워진다. 잭 런던이라는 사람 나옵니다. 이 사람은 에, 캘리포니아 대학을 졸업하고 어, 순이 문학에만 예, 열중하던 사람인데 천구백 년에 단편소 일의 아들로 데뷔하면서 굉장히 각광을 받던 시인입니다. 그분이 무슨 소리를 내느냐? 영감은 기다린다고 오지 않는다. 직접 찾으러 나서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영감이 무엇이냐? 영감은 창조적인 일의 계기가 되는 번떡이는 착상과 자극을 했죠. 갑자기 뭐 생각날 때, 아, 이게 영감이다. 내가 뭘 해야 되고 이렇게 걱정하고 있을 때, 아, 이래 해야 된다 하는 이렇게 나오는 것이 바로 영감이기 때문에, 예, 영감은 기다린다고 오지 않기 때문에 직접 찾아 나서라. 어디? 어디 있는 영감이? 바로 책을 읽으라는 얘기입니다. 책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찾으러 나서는 것이. 그렇죠? 그래서 영감은 일을 하는데 착상이나 자극이, 자극을 주는 길 말하기 때문에 시 쓰는 데는 굉장히 중요하고 사람 살아가는 데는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독서는 사유의 확장으로 시쓰기 폭이 넓어진다. 그렇죠? 독서는 시쓰기 폭이 넓어진다. 뭐 때문에? 사유를 확장하기 때문에. 사유가 무엇이냐 보세요. 사유는 어떤 개념이나 어떤 구성하는 게나 어떤 걸 판단하는 등의 인간의 지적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얼마나 중요합니까? 사유가, 사유가 확장되기 때문에 시 쓰는데 큰 도움이 된다. 책을 읽으면 마음의 양식이 된다 했죠. 그렇죠? 책은 마음의 양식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 개념, 구성, 판단, 살아가는 세 가지가 필요하죠. 아, 이거 개념이 어떻게 된 거냐 하는 거. 그 다음에 어떻게 구성할 것인가. 그 다음에 어떻게 판단할 것인가. 이거 세 가지가 살아가는데 기본이 되기 때문에 예, 이걸 사유라고 합니다. 이 사유를 확장하는데 바로 독서가 도움이 된다. 그런 얘기 되겠습니다. 그래서 빌 게이츠는 일 년에 오십 권의 책을 한 번에 끝까지 읽는다고 했습니다. 막 그, 모르지만은 하여튼 책을 많이 읽는다는 것만은 틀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은 세계 가장 부자 아닙니까? 그렇죠? 빌 게이츠가. 세계 일 등 부자니까 생각하는 걸 넓히기 위해서는 책을 읽어야 된다. 책을 그냥 읽지 말고 또 주요한 그 이제 대목이 나오면 적고 이렇게 하세요. 그래야 그 진짜 내 양식이 됩니다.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어, 선진국 진입이 되고 있는데 세계에서 문맹률이 가장 낮다. 앞으로 이십 년 후 이천오십 년에 가면 세계에서 가장 오래 산 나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무엇이냐? 우리 국민들의 문맹을 깨우쳐 준 겁니다. 그렇죠? 세계에서 문맹률이 가장 낮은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우리나라 한글을 자기 나라 글로 쓰는 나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부에서는 이거 교과서 보내주고 여러 가지 이걸 하고 있습니다. 이게 영어같이 이렇게 한 이삼십 국어가 되면 뭐 세계 최고가 되죠. 영어는 영어권 때문에 지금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훈민정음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죠. 천사백사십삼 년 세종대왕이 창제, 창조해서 만드는 겁니다. 그렇죠? 자, 한번 봅니다. 나라 말씀이, 나라의 말씀이 중국, 중국에 달아, 달라서 문자와로, 문자로 서로 사마띠, 서로 통하지 아니할세, 이런 전철, 이런 까닭으로 어린 백성이, 어린 애가 아니고 어리석은 백성이 니르고자 할 있어도, 뭘 하고자 하고, 하고 있어도, 뭘 전하고자 하고 있어도 마참 제 뜻을, 뜻을 실어 펴지 못할 놈이, 제대로 전하지 못하는 사람이 많으니라. 한, 그렇죠? 예, 못할 놈이 하니라 많다. 내 일을, 내, 내가 이것을 위해서 어여삐 내가 어린 백성이 불쌍히 여겼다 했죠. 불쌍히 여겨서 저 임금이라고 할 수 있는 말입니다. 예, 새로 스물여덟 자를 맹가노니 사람마다 해여 하여, 그리고 쉽게, 예, 쉬비니 쉽게 여겨서 항상 쉬비 날로 숨에 편하게 할 따름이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는 이, 이걸 국민학교 때 익혔습니다. 예, 독립선언문도 익혔습니다. 왜? 우리 담임 선생님이 <laughs> 얼마나 고집이 세고, 어, 스파르타식이 돼가지고 국내 유학 때도 다른 거 하지 말고 전부 다 이거 익히라 해가지고, 아니 이걸 안 익히면 집 보내주지 않아요. 밥도 못 먹게 하고 하니까 얼마나 미운지 배도 고프고 했는데 지금은 얼마나 고마운지 사람 마음이 이렇게 간사합니다. 나라 말씀이 중국에 따라 문자로 서로 사마띠하니 헐세, 이런 전차로 어린 백성이 이루고자 할 배 있어도 마참내 제 띠들 실피지 못할 놈이 하니라. 내 일을 어여삐 너희 새로 스물여덟을 맹가노니 사람마다 해여 쉬여 쉬비니그 날로 심하게 편하고 잘 따릅니다. 막 이렇게 익히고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여러분 익히기는 힘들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늙었어요. 그렇죠? 나이가 많이 들면 이게 익히는 게 어려워집니다. 에, 그러니까 익히면 이게 내 지식이 됩니다. 그러면 세종대왕의 창제하신 훈민정음 때문에 문명이 없는 나라가 되어 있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방원하고 정몽주, 세종대왕하고 관계 있고, 그 바로 그 저 이시조 조선이니까 전부 관계 있기 때문에 예, 이 시조를 끄집어냈습니다. 이방원은 저 이성계 다섯 번째 아들이죠. 근데 이성계는 뭐인 사람인데 우리나라 군사혁명 일 호 아닙니까? 그렇죠? 임금이 회군하라. 최영장군이 말도 안 하고 마음대로 회군했으니까 이 이상 군사혁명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도 아무런 제재를 못 가했어요. 워낙 강, 강력하니까. 그래서 어, 이방원이 그 다섯 아들이 이 모든 이 참 정권 창출을 했죠. 그래서 제일 걸림돌 되는 게 뭐냐? 예, 바로 여기 나오는 정몽주죠. 도저히 새로 생기는 건 생각도 못한다 하는 사람이니까 일단 이거만 제, 여 정몽주만 제가 하면 되기 때문에 이방원이 불렀습니다. 대감 오늘 술 한잔 하시죠. 이 말 들을 올 걸 생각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면 죽는다는 아는 거죠. 뭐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뭐 저 장군을 데려갈 수 있는 그런 위치이지도 않고, 그래서 죽으러 갔습니다. 가서 술 한잔 하고, 그러니까 이방원이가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이렇게 만수왕 드렁칭 덩어렁에 있는, 예, 개울에 있는 옆에 있는 칙이 얽혀진들 뭐 어떡하겠노? 우리도 이와 같이 이같이 얽혀서 백 년 함께 누려보자 이렇게 이제 회유를 했죠. 하니까 에, 정몽주가 단신가를 불렀죠. 이 몸이 죽고 죽고 일백 번 고쳐주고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임명한 일편단심에 가실 줄이 있으랴. 이거 다 알고 계시죠? 어. 그래 이 일을 하니까 막 이방원이가 이제 포기를 했죠. 뭐 원래 포기했지만 이제 그냥 마지막 인사를 하는 거죠. 어, 죽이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헤어져서 정몽주가 말을 타는데 하인이 보니 거꾸로 탔단 말이죠. 이게 반대 방향으로 앞으로 보고 안 타고. 그러니까 어, 하인은 생각으로 아이고 우리 대감이 술을 많이 자시가지고 이렇게 하는구나 해서 예, 물었대요. 바로 타셔야죠 하니까 아니 내가 바로 탔다. 아닙니다. 야 이놈아, 이래 해야 내 얼굴이 상하지 않으니라. 바로 이래 바로 앉아가면 앞에 철털 칠기니까 얼굴이 다 박살날 거 아닙니까? 이러면 가족이 얼마나 더 슬퍼하겠나. 얘 뒤로 가야 이제 에, 얼굴은 곱지 않겠느냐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내달 가서 뒤통수를 맞고 죽었죠. 광화문 광장에 가면 데모를 하든 말든 계속 이래 서서 어, 뭘 생각하는지 생각하고 계시는 것 같더라. 이제 시가 들어갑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문필가 했습니다. 박경리. 박경리는 소설가 아닙니까? 그렇죠? 에, 이분은 소설가인데도 시를 가끔 쓴대요. 왜 그래 쓰느냐 하면 소설이라는 것은 하나 머릿속에 모든 구상에서인데 이게 또 이게 좀 시원찮으면 또 고치고 이래 해야 되니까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그래 틈이 나면 이제 머리 정리하기 위해서 시를 쓴대요. 또 그래서 이분의 시를 보면 굉장히 애국자입니다. 정말 애국자입니다. 막 시인이 해야 할 일을 당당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문필가 북끝에 문인한테, 그렇죠? 악을 녹이는 독이 있어야 그게 참여다 했습니다. 마, 난 참인 줄 알아, 참. 그렇죠? <laughs> 참여내 보니까. 그런데 북, 그 문인들은 적어도 북끝에 악을 녹이는 독이 있어야 그래도 문인이다, 이 말이죠. 쟤들 바로 살아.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참여라는 게 무엇이냐? 요게 이제 영어가 아주 정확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적어왔습니다. Citizenship이죠. 시민의식이고, 액션 행동이고, participation 하는 건 참여입니다. 참여. For, 예, for the twenty-first century, 이십일 세기의 예, 민주주의는 무엇이냐? 시민의식과 행동과 참여다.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데모를 제일 많이 하는 나라입니다. 잘하는 나라입니다. 그래도 뭐 다른 데 몇십이 아니고 뭐 몇, 몇백 명이 착착 모이고 하는 나라입니다. 참 그 다혈질이 따지고 보면 왜? 우리가 징기스칸 육십, 한 육십 민족 아닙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다혈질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에, 참여란 말 했죠. 자, 시민, 민주인 시민의식으로서 참여도 하고 또 수 틀리면 데모도 하고 행동, 이런 얘기입니다. 이래서 나라를 바로 잡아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죠. 근데 요즘은 뭐 이 코로나가 어떻게 에, 상당히 말이 많이 피웁니다. 사람도 죽이겠지만 이 또 민주주의도 죽이려고 지금 다 하고 있네요. 그렇죠? 아무런 에, 시민들이 꼼짝도 못하고 집에 있어야 되니까 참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피천득, 참 이분도 참 대단하죠. 이분의 글은 이 수필집간데 수필인지 모를, 수필도 아주 짧게 써요. 그 짧음 속에 모든 걸 함축시키는 그런 천부적인 소질이 있습니다. 너는 시입니다. 가을. 호수가 파랗때는 아주 파랗다. 의 저리도 저리도 파랄 수가. 하늘이 저 하늘이 가을이여라. <laughs> 이렇게 가을을 지금 지으면서 호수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요 안에 모든 가을의 일기를 한테 다 나눠. 가을은 바다도 푸르고 호수도 푸르고 하늘도 푸르다. 뭐 이걸 동시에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호수가 파랄 때는 아주 파랗다. 의 저리도 저리도 파랄 수가. 하늘이 저 하늘이 가을이여라. 그렇죠? 이렇게 표시, 시를 짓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김영란 시인도 아주 시를 잘 씁니다. 그렇죠? 너의 갈 길은, 여기 시 제목입니다. 근데 에, 너의 갈 길은 너의 가슴에 물어보라. 아니, 묻는다 하면 무슨 할아버지한테 내가 아버지 묻든지 어머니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가슴에 물어라 했습니다. 그렇죠? 가슴. 가슴. 가슴 안에 뭐 있습니까? 심장이 있잖아요. 심, 마음, 심, 장. 마음의 장기가 하나의 심장. 가슴을 대표하는 심장입니다. 심장은 마음이 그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해가죠. 너의 갈 길은, 너의 갈 길은 너의 가슴에 물어라. 네 마음한테 물어보라 이 말이죠. 뭘 판단을 못해 이래 하느냐. 그래서 누구보다 정성스럽게, 그리고 또 올, 올 곳까지 가르치리라. 정성스럽게. 그렇죠? 자기가 자기를 하니까 얼마나, 예, 그렇게 참 잘 쓰는 시래. 그렇죠? 가슴 있습니다. 가슴. 네 갈 길을 가슴에 물어라. 마음에 물어보라. 네 마음이 한 대로 하라. 얘기죠. 그 마음에 물으면 이게 뭐 삐뚤게 가르치다 않고 정확하게 가르쳐주기다. 옳길까지 가르쳐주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은 선생의 자존심. 자, 이거 핸드 한번 모르겠습니다. 개는 가난한 제 집에 있다. 개, 개집이 밖에 있잖아요. 그렇죠? 춥든 말든 밖에 집이 하나 있습니다. 좋지도 못하고 그냥 나무로 짜는 집이죠. 근데 무슨 대골, 무슨 부자네 기우굴지 않는다.
개가 그렇게 지조가 있는 줄 내가 몰랐네. 그렇죠? 그런 있어도 무슨 대궐 무슨 부자 기울이지 않는다. 이거 누구 하는 얘기입니까? 인간들 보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사람, 니는 개보다 못한 놈 하지 말고 이렇게 시를 적었네. 그렇죠? 무슨 대궐, 무슨 부잣집, 이거 그거 기울이지 않는다. 인간이 기울으니까, 기울으니까 기울이지 않는다. 기울이지 않는다. 정말로, 정말 멋진 시 아닙니까? 그렇죠? 자, 어? 예, 나태주. 왜? 아름다운 사람. 나태주. 그렇죠? 아름다운 사람 나태주. 아름다운 사람. 눈을 둘 곳이 없다. 바라볼 수도 없고, 그렇다고 아니 바라볼 수도 없고, 그저 눈이 부시기만 한 사람. 아름다운 사람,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렇죠? 좋은 말을 다 갖다 붙여놨죠. 아름다운 사람이, 그러니까 아름다운 사람 눈을 둘 곳이 없다. 얼마나 아름다웠어. 바라볼 수 없다. 너무, 너무 아름다웠어. 그렇다고 아니 볼 수 없다. 그저 눈이 부시기만 한 사람. 자, 여러분들은 말입니다. 이게 쓰라 했죠, 앞에. 쓰라. 무조건 쓰라. 했죠. 요걸 딱 엎으면 됩니다. 요거. 요, 요 종이에 딱 엎고 아름다운 사람만 한번 써보세요. 자기 나름대로 한 대수 나오겠죠? <laughs> 나오면 한번 비교해 보세요. 그래 시가 느는 겁니다. 무조건 써라. 그럼 뭐, 어떻게 써야 되냐? 적어도 삼 단으로 썼어요. 삼 단 정도. 사 단 조금 많은 편이고, 보통 사 단 씁니다만, 사, 어떤 A라는 제목을 가지고 세 줄로 쓰시라는 얘기야. 그래야 반듯반듯하게 있어야 이게, 에, 구분이 되고 눈에 빨리 들어오고 무엇이 잘못된지 판단도 하기 쉬워집니다. 그 다음에 조금 그 제목이 좋으면 또 그렇게 세 줄을 또 한번 넣어보세요. 또 또 세 줄로. 이게 연작시입니다. 연작시. 그렇죠? 계속 한 주제를 가지고 계속 내가는 거. 이렇게 써야 구분이 되고 또 이해하기 쉽고 고치기 쉽고 판단하기 쉽고 이렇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쓰셔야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하여튼 이게 준비가 잘 못돼서 대단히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